시어머니, 제 물병 하나가 그렇게 거슬리셨나요? 설 명절 전날 시어머니가 냉장고에서 제 제로 콜라를 꺼내더니 바닥에 탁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리고는 팔짱을 낀 채 이렇게 말씀하셨죠.
냉장고는 우리 집 거야. 네 거 넣을 자리는 아니지.
고작 500ml짜리 콜라병 하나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가 사연을 전달하는 데 큰 응원이 됩니다.
저는 올해 36, 결혼 5년차 평범한 며느리입니다. 지금까지 시댁과 큰 마찰 없이 잘 지내왔다고 자부했어요. 아니, 정말 그랬거든요. 시어머니도 저를 좋아하셨고 저도 시어머니를 친어머니처럼 따랐습니다. 그런데 그날 제로 콜라 한 병이 모든 걸 바꿔놨습니다. 5년간 정성껏 챙겨드렸는데 설 명절 전날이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이 농사 지으신 딸기 두 박스와 김치를 한가득 싸주셔서 늘 하던 대로 시댁에 가져갔어요. 매년 명절마다 빠짐없이 챙겨드렸고 시어머니도 항상 좋아하셨거든요. 어머니, 올해 딸기 농사가 정말 잘 됐다고 하시던데 제일 크고 예쁜 것만 골라 보내주셨어요. 어머, 이거 봐. 진짜 알이 굵고 빨갛네. 고마워, 며느리. 친정부모님께도 감사하다고 꼭 전해드려. 시어머니의 환한 웃음을 보니 제 마음도 뿌듯했습니다. 5년간 쌓아온 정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죠. 다이어트 중인 제가 유일하게 마시는 것. 냉장고에 딸기를 넣으면서 저는 제 가방에서 제로 콜라 한 병을 꺼냈습니다. 출산 후 불어난 체중 때문에 6개월 전부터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탄산을 너무 좋아하지만 일반 콜라 대신 제로 콜라로 참으며 절제하고 있었어요. 명절엔 기름진 음식이 많으니까 미리 챙겨온 거였죠. 냉장고 문 선반을 보니 생수와 보리차 사이에 공간이 있어서 제 제로 콜라를 살짝 끼워 넣었습니다. 자, 이제 시장 가서 고기 사올까? 남편과 함께 전통시장에 다녀왔습니다. 제사상에 올릴 고기와 전 재료를 한가득 사서 돌아왔죠. 그때 시어머니의 표정이 싸늘하게 변했습니다. 집에 돌아와 주방에서 고기를 소분하고 있는데 뒤에서 인기척이 느껴졌어요. 돌아보니 시어머니가 팔짱을 낀 채 냉장고 앞에 서 계셨습니다. 냉장고 문을 여시더니 제 제로 콜라를 꺼내셨어요.
이거 너 거지?
네, 제가 마시려고 가져온 건데요.
냉장고가 얼마나 꽉 찼는데 굳이 이런 것까지 넣어. 뭐 마실 거면 정수기 물 마시면 되잖아.
어머니, 그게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 것도 아니고. 시어머니는 제 말을 자르셨습니다.
냉장고는 우리 집 거야. 너 거 넣을 자리는 아니지. 게다가 지금 냉장고가 꽉 찬 거 안 보이니? 내일 설 음식 넣을 데도 없는데 이건 빼놔야겠다.
그리곤 제 대답도 기다리지 않고 제로 콜라를 식탁 아래 바닥에 탁 놓으셨습니다.
쯔쯔.
한숨 소리와 함께 거실로 가시는 시어머니의 뒷모습을 보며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이 집에서 가족으로 5년간 쌓아온 정이 이거였나? 손에 들고 있던 고기팩이 미끄러질 뻔했어요. 머릿속이 하얘지면서도 동시에 여러 감정이 휘몰아쳤습니다. 냉장고를 다시 열어봤습니다. 문 선반에는 여전히 공간이 있었어요. 제 제로 콜라 하나 들어갈 자리는 충분했습니다. 오히려 냉장고 안쪽을 보니 제가 가져온 딸기 두 박스가 제일 큰 공간을 차지하고 있었죠. 냉장고가 꽉 차서 문제라면 딸기를 빼는 게 맞는 거 아닌가? 하지만 그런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5년 동안 한 번도 시어머니께 대든 적이 없었거든요. 그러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런 일이 처음이 아니라는 걸요. 예전에 시댁에서 제가 마시던 요거트를 냉장고에 넣어뒀다가
이런 건 집에서 좀 먹고 오지.
라는 말을 들은 적도 있었고, 제가 산 반찬을 꺼내놓으면
이건 우리 집 입에 안 맞아. 어디서 샀니?
라며 아무렇지 않게 치워버리신 적도 있었어요. 그때마다 저는 어른이니까 그럴 수 있지, 며느리가 참아야지 하면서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날 제로 콜라는 이상하게도 그동안 참아왔던 것들을 한꺼번에 떠올리게 했습니다. 그날 저녁 식사 시간이 고역이었습니다. 식탁에 앉아 밥을 먹는데 목이 메었습니다. 식사 후 제가 가져온 딸기를 후식으로 내왔어요. 시어머니는
사돈 내 딸기가 역시 맛있네.
라며 드셨지만 저는 한 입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목이 말랐습니다. 탄산이 마시고 싶었어요. 바닥에 놓인 제 제로 콜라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미지근한 상태였지만 컵에 따라 얼음을 가득 넣어 마셨습니다. 남편도 한 모금 달라고 해서 줬더니
여보, 콜라를 왜 냉장고에 안 넣어뒀어? 미지근한 거 마시면 맛없잖아.
남편이 물었습니다. 저는 시어머니를 쳐다봤어요. 시어머니는 TV만 보고 계셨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요. 냉장고에 자리가 없어서
응? 무슨 소리야? 이 콜라 하나 넣을 자리가 없다는 게 말이 돼. 우리 집 냉장고 꽤 큰데, 냉장고에 자리 많은데.
더 이상 대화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냥 컵을 들고 제 방으로 들어가 버렸죠. 친정 엄마의 전화 그리고 제 선택. 방에 들어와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는데 친정 엄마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딸아, 아빠가 오늘 지인 통해서 한우 1등급 받았는데 양이 너무 많아. 가는 길에 좀 갖다 줄까? 구워 먹으면 정말 맛있을 거야.
평소 같았으면 엄마 고마워, 시어머니가 정말 좋아하실 거야 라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어요. 엄마, 고기 어제 충분히 샀어. 그리고 냉장고에 자리도 없고 그냥 엄마가 맛있게 드셔.
응? 냉장고에 자리가 없어? 딸기랑 김치도 넣을 데가 없대.
응. 그냥 복잡해. 끊을게 엄마. 전화를 끊고 거실로 나왔습니다. 시어머니가 날카로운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고 계셨어요. 제 전화 통화를 다 들으신 모양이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쳐다봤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먼저 말을 꺼내지 않았죠. 그날 밤 이상하게 잠이 오지 않았어요. 눈을 감으면 시어머니가 제 물병을 빼는 장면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그날 밤 다들 잠든 후 저는 조용히 주방으로 나왔습니다. 혹시 내가 잘못 봤나 싶어서 다시 냉장고 문을 열어봤어요. 문 선반에는 여전히 생수 두 병이 나란히 서 있었고 보리차 페트병 옆에도 공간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제 제로 콜라 하나쯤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걸 확인하는 순간 더 서러워졌습니다. 정말 자리가 없어서가 아니라는 걸 확실히 알게 됐으니까요. 눈물이 핑 돌았지만 꾹 참았습니다. 대신 남은 고기를 기계적으로 소분해서 냉동실에 넣었죠. 설날 아침 차가운 공기. 다음 날 아침 집안은 묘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저는 시어머니께 인사조차 하지 않았어요. 시어머니도 마찬가지였고요. 제사 준비를 하면서도 최소한의 대화만 했습니다.
파 썰어줘.
네.
이거 접시에 담아.
알겠습니다. 시어머니는 평소보다 더 바쁘게 움직이셨습니다. 말은 거의 없었고 눈도 잘 마주치지 않으셨어요. 제가 그날 아침물 한 컵을 따라 마시려고 하자 시어머니는 괜히 정수기 버튼을 세게 누르셨습니다. 딸깍. 그 소리가 괜히 더 크게 들렸습니다. 남편이 이상한 기류를 눈치챘는지 저를 불렀습니다.
여보, 우리 엄마하고 당신 무슨 일 있어?
아니.
아닌 게 아닌데, 왜 이렇게 둘 다 어색해?
별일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제사를 지내고 성묘를 다녀온 뒤 남편한테는 좀 더 있다 오라고 하고 전 먼저 일찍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어머니, 친정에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가봐야 할 것 같아요.
그래, 그러렴.
시어머니의 표정이 섭섭해 보였지만 저는 그냥 나와버렸습니다. 친정에서 터진 눈물. 친정 대문을 들어서자마자 엄마 얼굴을 보자마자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엄마.
어머, 딸아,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엄마 품에 안겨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있었던 일을 다 말씀드렸어요. 겨우 제로 콜라 한 병 때문에. 엄마. 내가 5년 동안 정성껏 챙겨드린 게 이렇게 가볍게 느껴지나 싶어서. 너무 서러웠어. 난 이때까지 정말 시어머니께 진심으로 대했어. 엄마는 제 등을 토닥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작은 일 같지만 그게 작은 일이 아니지. 그건 존중의 문제야. 내가 가족으로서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 그게 제일 아픈 거잖아.
맞았어요. 제로 콜라 한 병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가족 구성원으로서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 제 물건 하나조차 당당히 냉장고에 넣을 수 없다는 서러움이 문제였던 겁니다. 남편의 전화, 그리고 또 한 번의 실망. 다음 날 오후 남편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 우리 엄마가 어제 물병 일로 너 기분 상한 거 아셔. 그래서 되게 미안해하셔. 냉장고가 워낙 꽉 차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뺀 건데 네가 기분 상할 줄 몰랐대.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오빠, 그게 어쩔 수 없었어? 딸기 두 박스가 냉장고에서 제일 큰 공간 차지하고 있었는데. 그럼 딸기를 빼야지 왜 내 콜라를 빼? 그거 하나 자리 차지를 얼마나 한다고.
아니, 그게 딸기는 네가 가져온 거잖아. 엄마가 그걸 어떻게 빼?
그럼 내 콜라 하나는 빼도 되고.
여보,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 아니야? 물병 하나 가지고 그렇게까지 삐질 일이야?
그 순간 제 안에서 뭔가가 툭 끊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오빠, 그날의 느낌과 상황을 오빠가 알아? 시어머니가 날 어떤 눈빛으로 쳐다봤는지, 어떤 말투로 얘기했는지 오빠가 알아? 오빠가 우리 엄마한테서 그런 눈빛 받았으면 가만히 있지 못했을 거야. 오빠는 더 그럴 사람이야. 그러니까 모르면 가만히 있어. 나한테 예민하다고 하지 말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 후로 지금도 그 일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미안해하신다고 남편을 통해 전하시지만 직접 제게는 아무 말씀도 안 하세요. 저도 먼저 연락드리지 않고 있고요. 제로 콜라 한 병 고작 500ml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저는 시댁 냉장고를 열 때마다 내가 이 집 사람인지 손님인지 먼저 생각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며느리가 자기 콜라 하나 냉장고에 넣는 게 그렇게 큰 잘못인가요?